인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학생들이 누구냐? 방학 때 진짜 남들 쉴 때 학교나 아니, 아니, 아니. 애들 쉴 때 방학 때 나온 학생들. 그러니까 너무 기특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그래서 제가 그때 약속을 했어요.
어, 방금 얼굴 빨개졌어.
열심히 하면 그 내가 맛있는 거 해가지고 니네들 하고 싶은 거 해주겠다. 근데 낚시를 선택해가지고 오늘 낚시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되게 주말에 이렇게 날씨도 좋고 한데, 자, 자, 한데, 자, 여기 그 동호초, 여기 동호초인데,
아이씨.
아, 지금 얼굴 개빨개졌어.
가!
뭐야 이거?
보자고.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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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그 옷 뭐야? 야, 그냥 들어. 아니, 왜 이렇게 파인 거 입고 왔어, 여기? 아니, 여기 겨드랑이도, 아, 들어봐.
아, 봐봐, 봐봐. 아, 들어봐봐. 아유, 나 줌마 패션 말고 줌마 패션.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그거 팔토시는 뭐야?
야, 나 밀었는데?
팔토시 뭐야?
어. 아, 왜 가슴도 파여가지고 여기.
아니, 오늘, 아니, 오늘, 아, 오늘 왜 이렇게 입고 온 거야? 어? 아니, 오늘 뭐 목적이 있어? 목적이 있어?
아, 낚시 좋아해가지고.
어?
낚시하는 아저씨들 꼬시려고.
<laughs> 낚시하는, 낚시하는 아저씨들 좋아해? 자, 그러면은, 가!
보자고.
어, 자, 애들이 닭강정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맛있어.
아, 이제 고기 먹고 싶은데.
여기 엘에이 갈비.
어?
영동 정육점.
여기 엘에이 갈비 판매해요.
아, 이래가지고 안 되고, 여기 애들이,
아니, 저 외래갑이 있으시대요.
아, 이렇게, 네? 아, 아줌마 굳이. 저기 애들이 닭강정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자, 이쪽 닭강정 골목으로 왔는데,
다른 말고 고기 먹고 싶은데. 소고기.
어, 주원이가 닭강정 먹고 싶다 그래서, 그지?
그거를 뭐 먹고 싶어?
너무 먹고 싶어요, 너무.
닭강정.
와, 와.
자, 자, 등.
와.
야, 야, 야. 홍보 좀 해, 이거. 야, 시장에서 어떻게 사람들 이거 보고 구독하겠지?
절, 절대 안 해. 어? 야, 야, 자동차 고칠 때는 절대 안 해.
그니까.
저기, 사장님 혹시 이렇게 찍어도 될까요? 제가 그 유튜버인데, 네, 천, 제가 천 명 유튜버인데, 와, 진짜. 여기 속초, 아니, 속초가 아니고 동해 그 중앙시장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있습니다. 진짜 강추예요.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고, 야, 하늘 진짜 멋있지 않냐? 근데 한번 봐봐.
어, 오늘 날씨.
야, 오늘 하늘 진짜 멋있지 않냐? 바다랑 쫙 이제 비춰진단 말이야. 야, 이게 그 이제 너희들 고생 많이 했잖아, 이제. 그지?
네.
지금 수시도 다 끝났잖아. 대부분 성적 산출은. 그동안 고생한 거 오늘 이렇게 스트레스 풀고, 어?
그 니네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 알아? 주원아?
네네.
어, 무슨 뜻이야? 진인사 대천명. 야, 니네 둘이 뭐 그 신혼여행 느낌이 나.
안다며.
나 가이드 해주고.
아이씨. 야, 이씨. 야, 이씨.
어?
요요 뭐 덮치는데 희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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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뒤에서.
희재가 덮치고 막 주원이 싫은 소리 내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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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뜻이야, 박주원? 진인사 대천명.
들어오면.
어?
들어오면.
주, 준현아, 무슨 뜻이야?
진인사 대천명이요?
응.
그 호미들 노래.
어? 아, 거의 맞췄어. 그러니까 뭔데 그 가사가 뭐, 무슨 가사였어, 호미들이? 응? 무슨 뜻이냐면 내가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사람으로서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려라. 그러니까 수시는 다 끝났잖아. 점수도 다 산출됐고. 그러니까 니네들이 할 건 다 한 거야. 지금부터는 하늘의 뜻을 기다리면 돼. 합격 불합격은 니네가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고생들 많았고 마음 편히 먹고 하늘의, 하늘의 뜻을 기다려보자.
네, 했습니다.
네.
알았지? 다 받아보면서 그동안 보- 근데 진인사 대천명 하려면 열심히 한 사람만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거야.
예.
열심히 하지도 않고 어? 하늘을 봐야 별을 따지. 하늘도 보지 않는데 어떻게 별을 따나.
어, 주원이. 너 어떻게 하냐?
야, 니네 쌤이 또 여기 설교해가지고 또 짜증나는 거 아니지?
아니.
아, 좋아요, 좋아요.
쉬려고, 쉬려고 온 건데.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렇게 포인트를 찾아서 아, 저희가 그늘막도 이렇게 치고 아, 했는데, 아, 그늘막 치는데 생각보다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삼십 분 걸려, 삼십 분.
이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 자, 그래도 우리 고생했으니까 자, 건배하고 그 다음에 낚싯대까지 한번 쫙 펴보자. 낚싯대 피고 또 얘기할 시간 많으니까.
네.
자, 우리 주장이 세대 입시반 주장.
아, 이렇게 주말 일요일 날에 불러준 이 미니쌤 너무 감사하고 저희 다 같이 제대입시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합시다. 제대입시!
아이.
화이팅! 어, 왜 이렇게 튀어?
어, 어, 어.
왜 이렇게 질질 새? 어? 아, 뭐야, 이제 진짜 전문 낚시꾼 같은데? 야, 어떻게 또 저기까지 갔어? 자, 그러면은 야, <laughs> 야, 사라지는 거 아니야?
아, 중간에 뭐 넣어줄 뻔했는데.
물고기 밥 되는 거 아니야? 자, 던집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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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현, 너도 보- 뭔가 보여줘야지.
보여줄게요.
보여줘.
던져볼게요.
보여줘. 야, 주현아, 평가 좀 해줘.
Good.
어?
Good, good. Nice casting.
나이스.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 누구한테 미안하다 그러는 거야, 자꾸.
진짜 미안하다. 아씨, 울려고 하지 마.
아, 박주원 진짜, 씨.
아, 나, 씨. 아니.
그냥 과감하게 해. 어차피 죽으래야. 야, 그냥 과감하게 하라고. 아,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히 있어.
팍 바뀌어. 아. 야, 혜지야, 니 이따가 얘 하는 것 좀 봐주라. 아, 답답해.
아,
지금 한 마리 가지고 계속 하고 있어, 몇 분째.
제가 아까
아, 니가 좀 해줘, 한 번. 그냥 하는 법, 방법만 알려줘, 얘.
아, 그러니까 마. 아,
이렇게 꼈잖아. 다 끼지 말고 멀리 던지려면 머리 있지.
아, 진짜, 씨, 뭐하냐? 응, 응, 대가리 아예 안 빠지게.
머리에만 여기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안 빠져.
응. 아, 알겠어, 알겠어.
네.
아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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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하고 네.
아, 네.
이중삼겹으로 더 껴줘, 아예. 야, 주둥이처럼 아예 관통해가지고.
아, 아 이렇게 하면 봐봐, 한번 꼈지.
이준, 이준상이 아니고.
낀 다음에 다시 몸통으로.
아, 아.
어, 아예, 아예 그냥 관통시켜줘, 아예. 아, 여러분들 낚시 그 던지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자, 줄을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걸 풀어주고, 자, 자, 좀 멀리 던져보겠습니다, 이번에.
아, 빨리 껴야 돼. 지렁이가 죽어.
어, 어, 셀, 셀.
뒤, 뒤. 됐, 됐, 됐어요, 됐어요.
야야야야야야야야.
네.
야.
네. 이렇게 좋다.
엉덩이에서,
이렇게.
오이!
아, 하고, 이게 줄이 팽팽해져야 돼, 약간 각이지게.
희재보다 멋이 없는데.
희재, 야, 주원아, 희재가 뭐 있었냐, 내가 뭐 있었냐, 던지는 거.
솔직히,
난,
솔직히 <laughs>
됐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두부 화이팅!
아, 이거.
야, 오늘 물고기 지금 각각 한 대씩 다 주어졌잖아.
먼저 먼저 잡으세요.
지금 막, 지금 다 한 대씩 주어졌잖아, 낚싯대.
네.
그 제게 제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오늘 제일, 아니, 그러니까, 아야, 못 잡거나 적게 잡는 사람 벌칙.
네.
오케이.
아, 아, 내가
어때?
오케이.
잡을 수 있게 해줄게. 그거 잘 잡을 수 있어. 내가 해줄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갑시다!
이렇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제가 진 사람 저기가 입수하면 안 돼요.
어, 자, 그리고 오늘 맛있는 먹거리도 같이 있으니까 우리 먹방 기대해 주십시오.
주요 주. <laughs>
자, 준현이 첫 원투.
살살 톡.
야, 메디신, 메디신 십이 비. 오, 야!
오!
야, 뭐야?
야, 내 손가락 걸렸다. 너 일로 와.
아, 야, 기다려. 움직이지 마.
쌤이랑 바꾸면 돼.
야, 걸렸어, 내 거랑.
야, 일로 와. 준현, 일로 넘어와.
신호 왔어, 신호 왔어. 팍 쳐.
쳐, 쳐, 쳐.
그렇지. 감아.
나이스. 가봐.
감아.
있어?
주현아, 왜 이렇게 찐따같이 감아?
아, 야, 있어, 없어?
제대로 감아. 느낌 와? 손, 손만 와?
없다고? 아니,
손만 와, 안 와?
없다고, 이게?
아니, 손만 와. 아니, 제대로 울렸는데?
아, 근데 제가 쳤으면 딱 잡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지 알지?
네.
팍. 아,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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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 네가, 네가 쳐줘.
아니, 없잖아. 아. 네. 야, 믿기 없다.
야, 잠깐, 이거 내 거잖아.
어, 선생님.
이거 센 거예요.
와!
어.
좋은 거 이거 아니야?
야, 근데. 야, 근데 확실히.
아, 씨, 내 건데 나 주원이 거랑 착각했. 야, 진짜 저 바위, 저 바위 넘으면 진짜 잘 던지는 거야.
네.
내가 봤을 때.
어? 야!
와우.
야!
와?
어, 어, 뭐야?
<laughs> 아, 살살 쳤어, 살살. 이것도. 아, 이것도.
와, 진짜, 씨, 세게 쳐놓고 일부러.
아, 이것도 그렇게 세게.
또 다시 하실 거예요?
아, 나 다시 할게. 와.
<laughs>
강화도
아, 그래도 명색의 체육교사인데 제자보다는 또 멀리 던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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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가능하세요?
나 바위 넘는다.
오케이. 자, 바이.
와.
어? 아, 애매한데.
야, 겹쳤을 수도 있고 안 겹쳤을 수도 있고.
아니에요. 그냥 놓으시면 돼. 안 겹쳤어요.
아, 그래?
네, 안 겹쳤어요.
아, 안 겹친 것 같다.
네네. 아, 조금 더 옆으로 치...
와, 진짜. 야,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좋다. 이건. 진짜 김치에. 응?
아, 근데 좀 낮긴 하다, 이거.
어?
우리, 우리 너무 낮긴 해.
괜찮아.
여기가 좀 맞긴 해.
나 밥도 있어.
잘 먹겠습니다.
어, 어, 많이 먹어.
네.
쌤은 저기 뭐야, 속이 안 좋아가지고. 닭강정이랑.
장염 부스터.
응.
오케이.
야, 우리 그러고 보니까 성인 되면 우리 한번 넷이서 우리 맛있는 거에 술 먹으러 갈래? 성인.
너무 좋죠.
어?
게이, 게이바 갔어, 게이바?
아, 걔 아니, 쌤이 니네들한테 또 약속 하나를 할게.
네.
니네가 원하는 목표 이루면 내가 쏠게.
오케이.
응. 너 뭐, 니네 셋 다 이뤄야 돼. 너 어디?
돈 많은 백수.
아니, 그러니까 입시.
응?
얘는, 아, 야, 야, 이제 너 무슨 과? 응. 무슨 과?
저 당연 챙겨줘.
체교 가면, 오케이. 준현이.
저는 스포츠 재활.
재활, 오케이. 이 중에서 삼분의 이가 이뤄도 내가 간다.
아.
삼분의 이.
오케이, 넌,
응.
근데 그 한 명이.
넌, 너 뒤져, 그냥.
경찰공원.
이렇게.
넌 뒤져.
아유.
경찰공원.
야, 이 뒤지고 죽으면 우리 한 명 잃었잖아.
넌 남자친구 사귀.
자, 야, 남지. <laughs> 자, 우리 꿈을 위하여!
야야.
뭐, 술로 오해하는
자, 희재도 잡았습니다. 한번, 근데 보고요. 진짜 보고.
네, 보고.
오.
야, 주현이 너가 빼줘 이거.
주현아, 네 전문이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 보고 피해.
야, 이거 어떻게 저기서 저렇게 많이 잡지? 저기가 좋나? 아니, 여기가 물이 확실히 맑, 맑고 좋네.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가 잡은 거야?
내가 봐봐요. 지금 물고 있어요, 계속.
아니, 이게 훨씬 재밌네.
봐봐요. 물고 있어요. 저 나 아까 확 삼켰다니까요, 어때, 나?
진짜? 이게 훨씬 재밌네. 희재는 여기서 잡고.
아니, 저기서 이것도 희재가 잡았지?
네.
야, 넣자.
그리고
야, 이제 세 마리야.
됐다, 넣자, 넣자.
이제 친구들 우리가.
아, 근데, 아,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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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만지니까 갑자기.
아,
아니, 확실히 여기보다는 저기가, 어, 나도 갈까?
옮길까요, 그럼?
아.
아, 아, 그 내려놔봐. 아, 무서워.
아니, 아니면 너 거, 야, 그거 내가 빼는 거 갖고 올까, 기계?
아니, 다 이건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 기계 있어. 이따가 달래면 줄게.
아, 네, 네.
그냥 옮길까요, 그럼?
그럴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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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어 아니야? 야, 야.
어, 야, 미쳤다, 진짜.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얘?
야, 겁나 큰데?
망토 아니야, 진짜?
야, 이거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거.
진짜 망토 같아.
어, 야, 힘이.
야, 이건 진짜 먹을 수 있을 정도인데? 아, 나 일로 와야겠다, 진짜. 와.
아니, 오시죠, 여기로.
와, 희재 축하.
아, 네.
희재, 잠깐만. 어? 아니, 아닌 것 같아. 이게 뭐.
방금 챘어야 되는데. 어, 네네네.
아, 진짜, 야, 야, 일로 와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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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잡았어요? 이,
희재야!
진짜?
야, 야, 대호야. 야, 체육 선생님도 딸려.
오!
야.
어, 어.
아. 야, 대호야, 대호.
<laughs>
야, 야, 두부 화이팅! 올해는 화이팅, 화이팅! 줄 조심하고. 화이팅! 예. 희재가 지금 세 마리 잡았지?
네. 근데
어.
일단, 아, 진짜?
큰 거 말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똑같은 똑같은 걸로 일단 해보.
오케이, 오케이. 야, 희- 희재 멋있다.
형은 걸로 해야지.
야, 희재 멋있다.
어, 근데 비싼데?
비슷한데? 야, 잠깐, 잠깐, 야, 잠깐, 야, 야, 니 거 왜 이렇게 싱싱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야, 야, 잠깐만.
아까 잡았는데.
<laughs> 야.
야, 야, 쌍둥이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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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 거 왜, 야, 내 거 왜 이렇게 기, 기운이 없어?
어, 근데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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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판단해. 아, 야, 발로. 안- 니가 판단해.
제가요?
어, 니가.
이게 선생님 거, 이게 내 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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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선생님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아, 그니까.
있어. 야, 희재 너 노력해.
아, 잠깐만.
오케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노력해. 야, 이제 노력해.
오케이.
과자 주고 물 받아와.
네네.
진짜 너 아직 못 잡아서 벌칙이야. 잘 멘트 생각했지?
아, 네네.
오케이. 아, 지금 물이 없어가지고 인접 텐트에 좀 부탁해보기로 했습니다. 과자를 줄 테니 물을 좀 주시오. 과연 성공할까요? 얘들아! 얘들아, 피 같은 물이 왔다! 복귀! 복귀!
어, 진짜 얼음물이야, 얼음물.
도끼, 심지어 얼음물이래. 봐봐.
와, 미쳤다.
와, 씨. 야, 박주원 너 좀 한다, 이제? 어? 사회생활 좀 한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아예 보면서 하는 낚시.
아니죠.
보면서 하는 낚시.
바로, 바로.
와.
또 걸렸어?
그러니까 걸리치면 안 될 것 같아, 맞지?
네, 물고기가 모여. 이렇게 봐봐, 봐봐. 지금 내 미끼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이거 건드리는 게 보여요.
이거 절묘하게 다
그때 저는 확 낚아챈다는 거죠.
아, 진짜. 아, 어.
이 절묘하게 다 먹었어.
뭐야, 내 거만 먹었어?
<laughs>
어이, 이거 씨.
이거
아니야, 온다, 온다.
미끼 없어요, 지금.
우와, 이거 될 뻔했다.
될 뻔했어, 진짜.
어, 진짜 될 뻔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논 곳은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이게 민주시민의 모습, 그쵸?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잡은 거는 우리 놓아주기로 합시다.
너가 살려.
이게 우리 생태 환경을, 어, 생태 환경을 위한 우리 바람직한 모습이 아닌가.
너가 못 잡았으니까 너가 살려줘.
그래서 오늘 지금 성과를 이제 발표를 하자. 제일 큰 거는 두부가 잡았고, 제일 먼저, 아, 맞잖아.
응? 아, 네. 네, 네.
제일 큰 건 내가 잡았고, 제일 먼저 잡은 건 준현이, 제일 많이 잡은 건
제가 왔습니다.
저요.
희재.
아무것도 못한 새끼.
아예 밀어.
자, 가라.
자,
오, 대박 빨라.
자, 네. 야, 야, 나 물 좀.
이제 갈게. 아, 우리가 뭐, 뭐 스크린 골프, 뭐 스크린 야구, 뭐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뭘 할지 카페 가고. 근데 체력 방전. 딱 여기까지 하고 헤어지는 걸로.
아, 진짜 너무 힘들어.
<laughs> 딱 너무 힘들어. 왜냐면 땡볕에서, 어?
토할 것 같아.
자, 그래서 아니 지금 보니까 얼굴도 다 탔고 팔도 탔고, 그래서 어, 어디 안 가고 여기서 헤어지는 걸로 했습니다. 근데 어땠나요, 오늘? <laughs> 제정신 아닌데 다들
진짜 제일 재밌긴 했어요.
고생했던 거에 대한 좀 그게 풀렸어요?
네, 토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고생했던 거에 대한 그걸 내가 잘 풀었어, 두부가?
아, 진짜.
네.
네.
응. 그 약속 지키는 두부. 그쵸? 기대했던 것보다 음식이나 이런 거 잘 차려졌나요?
아니요. 소고기를 원했는데 이상한 코다리 닦아.
<laughs> 아니야, 차라리, 야, 차라리 일반 닭강정 먹을 걸 그랬지.
네, 사람
코다리만 다 남았어. 코다리만. 쌤이 가져가서 먹을게. 자, 우리 그러면 진짜 원하는데 합격해가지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아셨죠? 야, 그거 어때? 니네 몇 년생이지?
공칠년생
공칠 년생 성인 되자마자 어느 술집을 갈까? 약간 이런 컨셉으로 안주는 뭐 시킬까? 오케이?
게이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칠 년생?
네.
공칠 년생 대학 입시 화이팅!
두, 부.
두부!
화이팅.